아니 뭐 소리야. 잘만 잘리면.
음. 오, 부드럽다.
두꺼운 러너라서 이제 녹는 것 같고
어.
이게 내려가는 느낌이 거의 없어요.
그러게요.
프라판으로 정형 같은 거 할 때 좋을 것 같은데 보니까 이거
음. 네.
앞, 앞부분을 바꿔가지고 피규어 같은 거, 머리카락 같은 거 성형하시는 분들 있거든요.
네. 어. 네.
퍼티 같은 거 이게 잘 잘려져서 뭐 머릿결 표현한다거나 그거 하시더라고요.
음.
이거 초음파 커터로.
아, 제가 제일 하기 힘든 게 그 판 두꺼운 애들 그 자를 때 진짜 힘들거든요, 이게.
이거 뭐 이거 자를 때 니퍼로 자르는 것보다
그러니까 이게 쑥 들어가니까.
우선 깔끔하게 휙 잘리니까.
예.
지금 뭐 많이 사용해가지고 날이 뜨거워져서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
어허. 그냥 집에 쓸 때는 한 시간 정도까지는. 뭐.
뭐 한 시간이면 웬만한 키트 다 개조하잖아요.
그렇죠. 한 시간도 안 쓰죠. 솔직히 몇 분밖에 안 쓰니까.
이제 날은 이게 초음파라서 소리가 나는 거고,
아, 그리고 쓰다가 꺼놓으면 되겠구나.
예,
꺼놨다가 또 켜고 꺼놨다 또 켜고 그러면 되겠구나, 이거.
이 정도면 뭐 솔직히 뭐 니퍼로 해놓고 이걸로 마무리 해도 되고,
그러니까 이거. 예, 그러니까.
뭐 이거 자르는 것보다 프라모델 정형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서. 키엘님은 아직 안 오신다나?
아.